안녕하세요. 청강앤 토크 콘서트 우리가 사랑하는 25가지 이야기 진행을 맡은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융합콘텐츠스쿨 원장 정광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융합콘텐츠스쿨 교수님들 모시고 차세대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급변하는 콘텐츠의 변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치 않는 콘텐츠의 본질에 대해 모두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우선 이제 차세대 콘텐츠의 동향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실 첫 번째 게스트 모셔볼까 하는데요. 이득우 교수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합 콘텐츠 스쿨에서 기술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이득우입니다. 제 주 전공은 게임 프로그래밍인데요. 특히 게임 엔진에 조금 특화된 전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명한 게임 회사인 유니티에서 저는 이제 근무한 경력이 있고, 다른 또 유명한 게임 엔진인 언리얼 관련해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고 있고요. 연구 활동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출판된 그래픽스 수학책이 우수 학술 도서에도 선정이 됐고, 또 콘텐츠 업계를 선도하는 기업들과 함께 연구 과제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듣기에도 정말 어마무시한 경력 갖고 계신 우리 이득우 교수님인데요. 오늘 들려주실 이야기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교수님, 차세대 콘텐츠 하면 우선 엄청난 기술의 활용 이런 측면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어떠세요?
그 말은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자세히 본질을 들여다보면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래도 우리가 차세대 콘텐츠란 무엇인가를 얘기할 때 혁신적인 기술이 활용된 콘텐츠다, 뭐 이렇게 그냥 쉽게 말할 수도 있을까요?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런 맥락을 이제 잘 이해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미디어 산업이라는 그런 큰 그림을 바라봐야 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미디어 산업이라는 걸 저희가 처음 생각해 보면은 어떤 미디어 산업이든 간에 처음에는 1인이라든지 소규모 그룹의 창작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콘텐츠들이 대중들에게 어떤 관심을 얻게 되면서 산업에서 관심을 가지게 되고 이제 자본이 모여들게 되면서 대중들은 또 그런 이제 콘텐츠에 대해서 빨리 내놓으라고 저희 시장한테 많이 요구를 하고, 시장은 또 거기에 발맞춰서 콘텐츠를 만들어 놔야 되니까 이걸 하기 위해서 또 다양한 방법들을 강구하는 과정에서 산업화라는 것들이 탄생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사실 기술이 많이 활용된다고 할 수가 있죠.
네. 듣고 보니 이제 한국의 뭐 게임 산업, 애니메이션 산업, 그다음에 웹툰 산업들이 방금 교수님 말씀하신 방식으로 이렇게 성장해 왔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계속 그 1인이나 소규모 체제로 하게 되면은 다음에 나올 콘텐츠가 나오는 기간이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효율적으로 생성할 수 있는 그런 경량화, 뭐 효율화, 그다음에 최적화 이런 단계가 산업적으로 필요해지는 거죠.
소수의 사람들이 혹은 1인이 창작할 수 있는 컨텐츠의 양이 많아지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산업화가 되게 되면은 이제 분업이라는 게 생기게 되고 어떤 이제 파트들이 만들어지고 그 분업 체계에서 전문가들이 양성이 되는데, 이렇게 분업화 체계를 효율적으로 갖춰놔야지 눈이 높아진 대중들의 퀄리티를 만족할 수 있으면서 또 같은 업계에서 경쟁하는 업체들을 이제 이기고 살아남을 수 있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분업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은 인력들이 투입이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기술이 발전이 되면서 과거에는 10명이 했던 것들을 또 한 명이서, 한두 명이서 이렇게 담당할 수 있는 혁신이 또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 2022년도가 어떻게 보면 그런 혁신이 발생되는 중요한 타이밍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이제 관통하는 핵심 키워드를 들자면은 인공지능, 뭐 알고리즘, 그다음에 real-time rendering 이런 이제 다양한 키워드를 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벌써부터 이제 좀 기대가 되는데요. 그 말씀하신 그 기술에 좀 자세한 내용들을 좀 들여다볼까 합니다. 말하자면 혁신적인 기술 이런 부분들이 결국에는 컨텐츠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됐는가가 일단 궁금해지는데요. 그 부분 좀 얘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 여러 가지 요인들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몇 가지 그 변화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언리얼 엔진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 많은 분들이 게임 엔진으로 알고 있는 언리얼 엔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그 언리얼 엔진은 원래 게임 제작을 위해서 처음에 제작된 소프트웨어였는데요. 이게 지금 요즘은 영상 콘텐츠 전반적으로 이걸 사용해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는 용도로 확장이 돼서 지금 산업에 큰 변화를 몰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지금 컨텐츠를 좀 적극적으로 소비하고 있는 세대를 뭐 X세대와 MZ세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텐데, 그 둘을 아우르는 세대라고 우리가 그 호칭할 수 있는 게 바로 팬데믹 세대 아닌가 싶어요.
네네.
네, 아무래도 팬데믹 세대가 이 컨텐츠 시대의 어떤 변화에 되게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 코로나가 등장하면서 이거 영상을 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너무나 당연히 했던 이제 로케라고 흔히 불리는 로케이션 작업이 불가능해지고 극장도 통제가 되고 사람들이 다 집에서 TV를 보게 됐잖아요. 이거를 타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모색을 하다가 결국 기술의 힘을 빌리게 됐던 거죠. 어떻게 보면 기술의 OTT 서비스라고 하는 기술도 어떻게 보면 저희 문화 산업에 크게 영향을 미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언리얼 엔진이라는 그런 소프트웨어도 영상 제작하는 사람 입장에서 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이 언리얼 엔진을 게임 엔진이라고 이제 부르기보다는 미디어 개발 엔진, 미디어 제작 엔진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게 된 세대가 된 거죠.
네. 그래서 과거에는 영상 제작을 위해서 사용하는 툴들이 따로 있었어요. 이제 게임에 사용하는 이제 소프트웨어를 쓰지 않고 흔히 말하는 이제 맥스라든지 이런 소프트웨어, DCC tool이라고 하는 소프트웨어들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고퀄리티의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는데, 지금은 이런 부분들을 게임 엔진이 대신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지금 교수직을 하면서도 여전히 이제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개발하는 기업의 대표이기도 한데요. 아무래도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지금 이런 변화에 굉장히 그 민감해질 수도 있고, 사실은 이 컨텐츠 제작하고 개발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제가 요즘 굉장히 관심을 그 갖고 있는 게 이제 버추얼 캐릭터, 버추얼 휴먼이라고 불리는 영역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다 같이 한번 준비된 영상 한번 보고 얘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막내 이솔입니다. 저의 첫 회사, 첫 공연 너무너무 두근대고 설레요. 1부와 2부로 나뉘어 진행되는데요. 두 공연 사이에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이제 곧 1부 공연이 시작됩니다. 페스티벌을 신나게 즐겨주세요. 뉴페스타 파이팅!
이 캐릭터 아세요?
네네. 요즘 이제 광고 모델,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버추얼 휴먼 이솔이죠.
네네. 지금 보신 화면처럼 그 JTBC죠. JTBC 예능에 아예 출연, 막내 사원으로 이렇게 출연을 하더니 최근에는 벤츠의 이제 광고 모델로 발탁도 됐다고 해요.
네. 네. 거꾸로 제가 그 기술하는 사람이 한번 창작하시는 우리 원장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그 어떤 부분에서 많이 다른 것 같으세요?
확실히 이 버추얼 캐릭터도 그렇고 제가 지금 제작에 오랫동안 참여하고 있는 유미의 세포들이라는 애니메이션과 드라마를 융합한 컨텐츠에서도 느낄 수 있는 거는 이 제작 파이프라인에서의 변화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전에 말씀하신 대로 DCC라고 말할 수 있는 그 툴에서 뭐 모델링부터 rigging, 뭐 VFX, 애니메이션 모든 게 다 이루어지고 거기서 제작이 됐다면 많은 부분이 이제 언리얼 엔진으로 넘어와서 유미의 세포들이라는 그 애니메이션 컨텐츠도 사실 한 절반 정도가 언리얼 엔진에서 지금 제작이 되고 있는 거죠.
네, 지금 저희가 얘기하는 것들이 정말 정말 최신의 트렌드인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사실 얼마 전에 융합 콘텐츠 스쿨에서 이제 방학 중 비교과 프로그램으로 저 이솔을 만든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회사에 방문을 했었어요.
네. 그렇죠.
네. 제작 과정을 직접 학생들이 이제 모션 수트를 입고 직접 시연을 해봤는데 정말 이렇게 그 기술의 힘을 빌려서 바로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니까 학생들이 너무나 열광하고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아, 정말 학생들 마음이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갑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과거의 산업에서 많이 썼던 그런 툴을 오히려 접하지 않은 어떤 신세대 창작자들한테 이러한 게임 엔진의 역할이 더 어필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언리얼 엔진이 최근에 이제 버전 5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런 언리얼 엔진의 새로운 탑재된 이런 미디어 제작들을 활용한 이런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소셜미디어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관심 깊게 바라본 것이 1인이 혼자서 독학해서 뮤직비디오를 제작한 사례를 이제 트위터에 올렸는데요. 학생들한테 공유해 주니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것도 지금 영상이 준비돼 있죠.
네, 함께 보시죠.
예, 한번 영상을 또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근데 이게 얼핏 보니 뭐 예전 세대 시각으로 보면 되게 고급화된 스튜디오에서 촬영된 것 같은데 가만 들여다보니 집에서 혼자 그 그린 스크린을 띄워놓고 촬영한 것으로 보이네요.
네. 네, 저 분 트윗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는데요.
네.
돈이 한 푼도 안 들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우리 세대는 사실 디지털 카메라를 이제 한창 이제 붐이 일어났었잖아요. 2000년대 초반에 디지털 카메라를 사서 사진을 찍고 그걸 컴퓨터로 옮긴 다음에 포토샵에서 이걸 보정하고 그 다음에 싸이월드 같은 이런 이제 또 사람들이 보는 플랫폼에 <laughs> 올려가지고 이제 막 자랑하고 이런 이제 소셜 미디어 문화를 경험했던 세대인데, 너무나 잘 알지만 요즘 세대들은 그런 걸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추억의 싸이월드. 네.
그냥 바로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서 인스타 앱으로 그냥 올리면은 그때보다 훨씬 더 좋은 퀄리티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공유할 수 있는 세대가 됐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과정에서 기술의 발전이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언리얼 엔진도 지금은 이제 인스타가 사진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떤 이런 창작 영상물에 대해서도 지금 제가 예를 들은 인스타 같은 역할을 언리얼 엔진이 대신 할 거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X세대는 사진을 보정해서 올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세대였는데 지금의 MZ세대들은 영상을 올리는 세대고 그 영상을 그냥 비디오로 촬영한 수준을 떠나서 언리얼 엔진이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저 정도 퀄리티의 것을 만들어서 올릴 수 있다고 하니까 단순히 1인 제작이라는 말을 떠나서 1인이 제작할 수 있는 퀄리티의 수치가 굉장히 높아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1인 제작이라는 것이 활성화되면 뭐가 좋냐? 과거에 이제 산업화된, 그래서 포지션이 있고 직군들이 명확해진 산업에서는 이게 너무 이제 단위가 크지다 보니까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기가 어렵거든요.
음. 네.
그런데 이렇게 도구의 힘을 빌려서 뭐 학생이든 전문가든 간에 모든 것을 다 스스로 한번 쫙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이제 그 능력을 가지고 이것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되면은 또 산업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고 더 좋은 프로덕트를 만드는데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 때문에 많은 지금 콘텐츠 기업들이 언리얼 엔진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음악계를 예로 들면 그 미디라는 개념이 도입되면서 1인이 창작하고 제작할 수 있는 음악의 퀄리티가 굉장히 평균적으로 많이 올라간 것 같았어요. 말하자면 이제 영상도 말하자면 제작하고 개발하는 사람들의 전반적인 역량이 다 고급화되는 그런 시대가 이제 도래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정말 드네요.
네, 창작자들이 활용하는 소프트웨어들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는데 제가 또 지금 최근에 주목해야 되는 소프트웨어로 한 가지로 이제 블렌더라는 소프트웨어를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이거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마야 같은 이제 DCC라고 하는 콘텐츠를 제작하는 툴인데요. 최근에 이제 흔히 MPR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제작에 굉장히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비사실적인 렌더링, 그러니까 뭐 저희끼리 그냥 전문 용어로 뭐 칼툰 렌더 한다, 뭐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블렌더에는 굉장히 이제 혁신적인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음,
기능이 혁신적이니까 블렌더를 주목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음,
이게 왜 지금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냐면은 기존에 나와 있는 마야 같은 툴들이 흔히 말하는 이제 대기업들, 오토데스크, 어도비 같은 대기업들이 주도적으로 만들어서 사용자들한테 배포하고 사용자들은 그걸 이제 구독해서 쓰는 모델이잖아요.
음,
근데 블렌더는 이제 태생 자체가 달라요. 이거는 커뮤니티에서 만들어진 툴인 거예요.
음.
커뮤니티에서 만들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 커뮤니티에서 만들어진 툴을 사용해서 커뮤니티에서 창의적인 작품이 만들어지면은 내가 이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또 다른 커뮤니티 구성원들한테 이걸 전파를 해줘요.
음.
그런 것들을 전파하기 쉽게 굉장히 튜토리얼 영상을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플러그인도 블렌더 안에 탑재가 되어 있다는 것 굉장히 주목할 만한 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게 해서 새로운 기능들이 개발되면은 또 커뮤니티에 쓰면서 아, 여기는 이런 기능들이 더 보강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커뮤니티와 함께 움직이면서 발전하는 툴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마야 같은 그런 대기업에서 우리가 흔히 지금 이제 산업에서 많이 쓰이는 툴들이 구독 경제라고 하면은 블렌더는 이제 요즘 또 떠오르는 이제 공유 경제, 협업 경제, 생태계 이런 관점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정말 이게 툴의 어떤 혁신적인 기능에서 더 벗어나서 오히려 뛰어넘고 창의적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오히려 컨텐츠의 창의적인 영감까지 이렇게 예전 세대와 달리 전개되는 면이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요 언리얼 엔진, 그다음에 블렌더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부분들이 우리에게 끼칠 영향, 앞으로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 얘기로 제가 한번 여쭙고 싶은 거는, 이것도 많은 사람들의 이제 궁금한 사안인데 인공지능입니다. 예.
네,
아무래도 이 혁신의 끝에는 우리 모두가 80년대 SF 영화로부터 배워왔듯 이 인공지능이란 거를 이제 빼놓을 수 없을 텐데요.
네.
그러면서도 여전히 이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두려워들 하시잖아요.
아, 네, 원장님도 좀 두려워하시는 게 있나요?
저는 전혀 두려워하는 타입의 사람이 아닙니다만.
<laughs> 네.
예.
아, 근데 좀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뭐 인공지능이 어떤 산업에서는 뭐 사람의 일자리를 대신 해가지고 뭐 일자리를 빼앗는 그런 이제 악당으로 묘사가 되긴 하는데, 창작 산업에서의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만들 결과물을 대신 만들어주는 것보다는 내가 만들 결과물을 더 좋게 만들어줄 어떤 동반자, 이런 관점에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재밌는 게 인공지능한테 뭐를 만들어라 해서 도깨비 방망이처럼 뭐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계속 대화를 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창작 작업은 되게 고독한 작업이죠. 나와의 싸움이고.
그렇죠.
근데 거기에 인공지능이란 친구가 있고 그 친구와 대화를 하면서 내가 더 영감을 얻을 수 있게 도움을 받는 건데요. 그 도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의 도구로서 프롬프트라는 키워드가 요즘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처음 드디어 이제 모르는 저 같은 감성적인 인간이 잘 모르는 단어가 나왔네요.
네. <laughs>
이 프롬프트 좀 저희 같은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한번 풀어서 설명 더 주시겠어요?
네, 뭐 프롬프트가 딱딱해 보이긴 한데 그냥 자연어예요. 우리가 이제 컴퓨터가 뭐 01로 이렇게 해석을 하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자연어를 컴퓨터가 우리처럼 해석해서 이것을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같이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매개 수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이 프롬프트라는 것을 가지고 이제 대화를 할 때 인공지능한테 다양한 것들을 시킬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같이 대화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이제 이야기를 같이 전개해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심지어는 코딩도 대신하게 <laughs> 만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양한 서비스들이 있어요. OpenAI라는 서비스도 있고, 미드저니, 뭐 디스코 디퓨전 이런 이제 유명한 인공지능 그 서비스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제 서비스들을 사용해서 정말로 만들어진 결과물들이 정말 놀라운 결과물들이 많이 나와서 사람들이 지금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굉장히 지금 무서워하면서도 감탄하면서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듣다 보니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AI는 우리의 어떤 무시무시한 빌런이 아니라 이렇게 나를 도울 어떤 아주 훌륭한 조연, MBTI 분석도 필요 없는 나와의 케미가 딱 들어맞는 그런 친구를 얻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일을 시키는 거잖아요.
네.
AI한테 내 친구지만은 나를 도와줘야 되니까 난 정확하게 이제 일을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프롬프트에 인공지능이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게 하기 위해서 다양한 키워드들을 넣어줘야 됩니다.
네.
근데 그 키워드들을 그냥 일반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그런 검색어 같은 키워드를 넣으면은 결과물이 원하는 게 안 나오겠죠.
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는 정말 그 분야에 관련해 가지고 해박한 지식과 남들이 사용하지 못하고 그 분야의 사람들만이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고급적인 전문적인 용어들을 넣어줘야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데, 제가 앞서서도 그래서 기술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린 것도 결국엔 그런 인문학적 소양이 있어야지만이 그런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아무래도 그런 어떤 키워드로 훌륭한 AI를 이끌어 가는가. 결국 그게 이제 우리 인간이 고차원적으로 해내야 되는 그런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해주시면서 많이 불안해하고 좀 어렵게 느꼈던 분들이 이 차세대 콘텐츠, 그다음에 뭐 이런 인공지능, 그다음에 아까 잠깐 봤던 버추얼 휴먼까지 뭐라 해야 될까요? 그냥 불안감에 쌓여 있었다면 오늘 짧게나마 저희가 좀 준비한 티키타카 재밌는 이 토크쇼가 여러분들의 많은 불안감을 해소했기를 바라면서 어쨌거나 지금 뭐 너무 많은 얘기를 재밌게 들려주신 이득우 교수님과 인사를 좀 나누고 다음 코너로 좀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말씀 감사했습니다, 이득우 교수님.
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